상대 배우가 어떤지를 확실히 말로 확인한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어쨌든 이 친구가 해보겠다고 시작이 됐는데 제가 그거를 끊는 게 아, 이게 맞는 걸까? 혹시 아니라면 너무 큰 실수니까 어쩌지 어쩌지 짧은 순간에 되게 많이 고민했던 것 같은데 아, 내가 느끼는 게 맞아 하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달미 배우한테만 말하고 스태프분들은 몰랐어요. 제가 왜 안 하는지. 그냥 어영부영 이렇게 지나갔거든요. 그리고 이제 나중에 가서 혹시 그러지 않았어? 하니까 맞다고 하더라고요.
그 시간을 준 거죠. 서로.
네, 그래서 언제부턴가 그랬던 것 같아요. 뭔가 미소한테 완전히 집중할 수 있을 때여야 저도 하은이한테 집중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어떤 날은 정말 저 나름 되게 두려웠던 씬이 있었는데, 제가 그때 그런 말을 했었어요. 진짜 미소 눈동자에 대롱대롱 매달려서 연기한 것 같다고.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, 잘하고 싶은 마음만 앞서서 자꾸 생각이 많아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이 사람 눈앞에 가서 이 눈을 이렇게 보면은 갑자기 그냥 다 모르겠어지고 그냥 너랑 나랑 여기 있구나가 되게 실감되는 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정말 신기하고 그리고 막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이 들었었어요. 그때는.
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말 그렇네요. 미소 눈동자를 통해 내가 하은이 될 수 있었던 그 순간, 두 분은 정말 소울메이트였던 거죠.